다잉라이트 더 비스트, 중국 상해에서 테스트를 진행한다고 해가지고 직접 가서 한 3, 4시간 정도 플레이해보고 왔습니다. 다잉라이트 시리즈는 산자들의 낮, 그리고 죽은 자들의 밤으로 표현되는 이 유니크한 구조에서 재미가 만들어지는 시리즈인데요. 이런 재미를 주는 구조가 확실하다 보니까 격렬한 변화를 주기는 힘든 게임입니다. 과연 다잉라이트 더 비스트는 어떤 새로운 재미를 장착했을지 직접 플레이한 영상과 함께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잉라이트 더 비스트의 주인공은 카일 크레인입니다. 다잉라이트 시리즈를 해보신 분들한테는 익숙한 이름일 텐데요. 바로 1편의 주인공 본인입니다. 1편의 스포일러이기 때문에 자세하게 말하진 않겠지만 카일 크레인은 모종의 이유로 인해서 인간과 좀비 감염체 사이를 오갈 수 있는 독특한 능력을 갖게 됐습니다. 이게 게임의 부제인 더 비스트가 의미하는 바이자 본작만의 유니크한 요소인 키메라 사냥으로 이어지는 연결고리가 되죠. 그런데 시작부에서 카일 크레인은 상당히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인간과 좀비 감염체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능력이 안정화되지 않고 계속 변이가 일어나려고 한다는 설정이고요. 주인공은 키메라를 쓰러뜨리고 그 힘을 흡수하면서 성장하는 이런 기믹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다잉라이트 더 비스트의 컨텐츠 흐름은 기존 작품들과 유사하긴 하지만 보스전의 비중이 상당히 늘어난 형태로 구성되어 있죠. 제가 직접 플레이해본 빌드가 메인 미션 4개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여기서만 키메라가 총 3마리 등장하니까 거의 미션 하나당 하나 정도의 보스가 존재하는 셈입니다. 그리고 보스를 잡으면 보스는 바로 생물 촉매가 돼서 카일의 몸에 흡수되고요. 그리고 야수 포인트라는 기존 스킬 트리와는 별개의 스킬 트리에서 쓸 수 있는 포인트가 주어지죠. 이 별개의 스킬 트리는 새롭게 추가된 야수화와 관련된 스킬 트리인데요. 옆 동네 스파르탄이 쓰는 스파르탄의 분노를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 체력바 아래에 야수화 게이지가 꽉 차면 발동시킬 수 있는데요. 근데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주인공이 초반엔 이 힘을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기 때문에 충분히 강화하기 전까지는 게이지가 꽉 차면 자동으로 켜지는 이런 몰입감을 높여주는 요소들도 있었습니다. 다잉라이트 시리즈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산자들의 낮, 죽은 자들의 밤은 이전에 비해 더 강화됐습니다. 다잉라이트 시리즈는 언제나 낮과 밤 개념이 존재했고요. 햇볕을 받으면 파김치가 되어버린다는 좀비들의 설정 때문에 낮 플레이의 긴장감은 높지 않은 편이었죠. 그리고 이번 작 역시 이 낮의 플레이는 여전히 동일합니다. 일부 적들을 제외하면 낮에는 대부분 느릿느릿 움직이는 바이터들밖에 없고요. 대부분의 경우는 그냥 뛰어서 도망치면 상황이 해결되죠. 하지만 다잉라이트 시리즈에서 밤은 장르의 전환을 뜻하는 장치인데요. 낮에는 무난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좀비 액션 게임이지만 밤이 되면 장르가 서바이벌 호러로 바뀌어버립니다. 낮에는 일부러 찾아가야만 볼 수 있는 개체인 볼레틸이 밤에는 적극적으로 돌아다니기 때문이죠. 물론 볼레틸도 무적은 아니라서 못 잡는 건 아닌데요. 하지만 이건 게임 후반부까지 성장을 해야 가능한 일이라서 초반부에 볼레틸과 마주치는 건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잉라이트 시리즈는 이 밤 구간을 못 버티는 플레이어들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언제나 작품 초반에 오밤중에 볼레틸에게 쫓기는 경험 구간을 넣어둡니다. 2시간 안에 빤스런이 가능하도록 길을 열어준 거죠. 솔직히 말하면 저도 정말 싫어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번 작품은 이 밤이 더 심각해졌습니다.
원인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역동적 날씨 시스템, 그리고 하나는 숲을 포함한 거대한 오픈 월드입니다. 첫 번째로 역동적 날씨 시스템은 말 그대로 계속해서 변하는 날씨를 말하는데요. 맑다가도 구름이 끼는가 하면 갑자기 폭우가 쏟아붓기도 하는 등 다잉라이트 더 비스트의 날씨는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그리고 이 날씨의 변화는 차량을 운전할 때 타이어가 더 쉽게 미끄러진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실제 플레이에도 영향을 주게 되죠. 그리고 이 날씨 효과가 중요한 이유는 비 오는 날에 우거진 숲속에서의 밤이라는 이 세 가지 요소가 모이면서 만들어내는 대환장 콜라보레이션에 당당히 한 축을 담당하기 때문입니다. 다잉라이트 더 비스트의 주무대는 캐스터 우즈라는 휴양림 기반의 관광도시입니다. 도시의 마스코트가 비버일 정도로 높게 뻗은 나무들이 우거진 숲이죠. 시간을 제때 못 맞춰서 숲속에 갇힌 채 일몰을 봤을 때 거기에 비까지 오는 날이면 엄청난 심리적 압박이 시작됩니다. 도시에서 맞이하는 밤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고요. 또 이번 작품의 밤은 이전 작품들의 밤에 비해 훨씬 어둡게 연출되기 때문이죠. 결과적으로 다잉라이트의 장르적 특징인 서바이벌 호러가 한층 더 강화됐습니다. 간단하게 비교할 만한 예시를 하나 들면 레포데2의 장대비라는 맵이 있거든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가 사탕수수밭을 뚫고 가야 하는 곳이라 게임이 전체적으로 밝은 톤임에도 불구하고 이 미션은 상당한 압박감이 느껴집니다. 근데 다잉라이트 더 비스트는 그걸 아득히 넘어설 정도였죠. 솔직히 말하면 그냥 게임 끄고 집에 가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다잉라이트 더 비스트는 확실히 전에 비해서 모든 면에서 더 나아갔고 진해진 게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진해졌다라는 표현은 더 다잉라이트스러워졌다 라는 쪽에 가까울 것 같은데요. 다잉라이트를 생각하면 게이머가 기대하게 되는 게임 플레이, 그리고 기대하게 되는 모습과 연출이 모두 들어있고요. 이전보다 더 다잉라이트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걸 정확히 어떻게 표현하는 게 맞는 건지 알 순 없지만 플레이 감각이 그렇습니다. 전작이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였다면 본작은 샷을 추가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뭐 요정도 느낌이죠. 그리고 눈에 잘 띄는 부분은 아니지만 다잉라이트라는 세계관이 조금 더 완성되었다는 느낌도 듭니다. 시리즈의 핵심 설정인 바이러스가 발병한 지 20년이 넘은 만큼 좀비 중에도 싱싱한 좀비랑 뼈밖에 남지 않은 좀비까지 종류가 다양한데요. 이에 따라 모든 좀비들이 조금씩 능력치가 다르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보통 좀비들은 3방 정도 버틸 공격을 약한 개체들은 2대도 견디지 못하곤 하죠. 이런 부분도 소소하지만 재밌는 부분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시야각의 문제였는데요. 기본 설정이 50대로 되어 있고 가장 넓게 넓혀도 80을 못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3D 게임 중에서도 멀미가 굉장히 심하게 오는 게임이었는데요. 여기 테스트 현장에 참석한 기자분이나 인플루언서 분들 중에서도 플레이 도중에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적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개인적으로 3D 게임 중에 멀미를 가장 심하게 느꼈던 게임은 데드 아일랜드 첫 작품이었는데요. 그에 못지 않은 수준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헤드 보빙도 굉장히 심한 편이었는데요. 정말 다행히도 이건 조정이 가능하더라고요. 만약 이것도 조정이 안 됐으면 테스트 현장에 구토용 비닐봉지도 놔줬어야 할 것 같다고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이번 테스트 플레이는 어디까지나 hands-on 수준이었기 때문에 멀티플레이나 후반 콘텐츠, 서사 구조에 대한 평가는 정식 출시쯤에나 가능할 것 같지만 초반 4시간 정도 분량에 대한 평가는 기대할 만한 주자, 이 정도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다잉라이트는 언제나 그랬지만 대체할 수 없는 재미를 가진 시리즈고요. 이번 작품은 팬들이 원하는 것은 일단 다 갖추고 있었습니다. 물론 전작들의 그늘에서 벗어나 더 높은 곳을 바라보려면 기대 이상의 무언가가 필요하다고 느껴집니다. 그게 게임에 들어있는지 없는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일단 제가 플레이해본 빌드에서는 아직 그 지점까지는 볼 수 없었죠. 이에 대한 이야기는 정식 출시에 맞춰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다잉라이트 더 비스트 프리뷰였습니다.